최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골 소고기 미역국입니다. 좀 얇게 썰었고요. 소고기를 애들 먹기 편하게. 좀 이따 저녁 때 봬요. 여기다 물을 조금 더 추가하면 돼요. 아주 잘 됐습니다. 애들 저녁 먹을 때 봬요. 미역국 식히고 있습니다. 색깔이 아주 제대로 우러났네요. 맘마 먹을 거예요? 경이 맘마 먹을 거예요? 네 해야지. 알겠습니다. 태 맘마 먹을 거예요? 네 해야지. 네. 네, 안 할 거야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거는 사골 소고기 미역국입니다. 국물이 제대로 우러났긴 우러났는데 애들한테는 조금 싱거울 수도 있겠네. 애들 코가 막혀가지고 병원을 데리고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태희 또 소고기 안 먹을란가 봐요. 그래서 내가 태희 때문에 소고기를 안 넣고 그냥 계란 미역국을 해주거든요. 지금 몸이 놀래라. 소고기 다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빼줘? 아빠 해줄게. 아빠 해줄게. 아빠가 소고기 빼서 소고기가 너무 많다. 아, 예, 소고기 없네, 소고기 없네. 어? 맘마마.
요것도 소고기 없네, 맘마마. 우리 경이는 잘 먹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, 얘를? 따로 해줘야 되나? 아, 맘마마. 아이고, 잘 먹네. 태희가 먹어요. 국물이랑 해갖고 오로로로. 소고기 좀 먹어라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경이는 미역을 잘 먹어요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박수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태희. 아이고, 이뻐라. 최고. 으아. 냐! 또 아빠한테 하늘 나는 거 아니지? <laughs> 지금 고기 떼내고 있는 거 봐봐요. 아직 맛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뭐가 싫은가 봐요. 딱 빼내는 걸 보니까. 아이고, 그래도 잘 먹네. 헤헤헤. 아이고, 맛있어라. <laughs> 선생님이 오늘도 머리 묶어줬어요. 응은 반말이고 네 그래야지. <laughs> 오늘 봐서 좀 더 심해지면 내일 어린이집을 좀 점심때 보내더라도 오전에 좀 병원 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애들이 코 막혀갖고 잠잘 때 너무 불편해하더라고요. 저까지 감기 걸려버려가지고 낯을 나오면 서로 옮아버리고 해버리니까 코 닦아했었네. 태, 응? 컵? 소고기 먹어. 맛있어. 딱 소고기 없는 쪽만 딱 밥 퍼서 먹는 거 봐봐. 우메, 우리 경이는 벌써 반이나 먹었어. 지금 뭐 집어 먹고 있는 거야?
설마 소고기? 아니, 안 보이는데 아빠? 수저로 이쁘게 먹어. 아빠 해줄게 한번. 아이고 이뻐라 우리 태희. 아. 알았어, 아빠 빼줄게. 아빠 빼줄게. 아빠 뺐다. 아. 어이구 잘 먹네. 국물 호로로록. 아이고 잘 먹네. 소고기를 안에다 숨겨놓고 주고 싶네요. 아, 딱 눈으로 딱 보는 거 확인해 보는 거 봐봐요. 아, 미역. 아이고 잘 먹네. 우리 태희가 먹어봐 인자. 여기. 소고기 빼지 말고. 우리 경이는 좀 이따 더 줘야 될 판인데요. 이러다가 더 안 주면 진짜 한 시간이고 밥 다 먹었는데 밥그릇 잡고 있어요. 뺏으려고 물어불고. 여러 번 봤을 거예요, 여기 신청하신 분들도. 너 뭐해? 이렇게 골고루 먹어야지. 아빠 한번 줄게. 아. 없어, 없어. 없어. 알았어, 아빠 빼줄게. 얘 뺐다. 뺐다고 여시네. 없다. 없다. 아이고, 없다. 아이고, 여기도 없네. 아이고, 잘 먹네. 냠냠냠냠. 어? 여기도 없네? 아. 아이고, 잘 먹네. 이 귀한 소고기 일리가 진짜로. 어? 어? 여기 소고기 이빠이 있다. 안 먹어버려. <laughs> 안 속아. 야, 이제 소고기밖에, 여기 있다. 안 속아. 어, 여기도 없네. 국물 호로로로. 아유. 어, 이제 경이, 아, 태희가 먹어봐. 안에 많이 숨겨져 있지롱. <laughs> 안 뺏어가, 안 뺏어가, 안 뺏어가.
<laughs> 아이, 신나라. 아빠 국물 더 줘? 거의 다 먹었어. 오진다, 오자. 아빠 국물 더 갖다 줄게. 뭐, 뭐, 뭐. 뭐, 건더기? 아빠 줄게, 아빠 줄게. 여기 있다. 오, 많이 들어갔네. 딱자 또 듣고. 잠깐만, 잠깐만. 먹으면서 숨이 차 계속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시간이 10분 넘은 것 같아요. 또 10분 또 많이 넘어버리면 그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어쩔 때는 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안 날 때도 있고. 난 틱톡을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, 진짜. 어려워요, 어려워. 그냥 영상 찍어갖고 올릴지만 알지. 빠빠이 해주세요. 빠빠이. 빠빠. 아, 해줘. 한 번만 해줘.